안녕하세요, 욜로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냉장고는 이제 오에스씨라는 표현을 쓰는데요. 근데 이 여름만 되면 이제 고질병들이 생기는데 이게 바로 이 안에 물이 배수가 안 되는 거예요. 저희 냉장고는 구형이기 때문에 위에서 따을 수 있고요. 여기가 이제 배수 구멍인데 이쪽으로 이제 물이 안 내려가는 상황이라서 이렇게 물이 지금 차 있는 상황입니다. 음, 이렇게 물이 차 있는 상황이죠. 이게 여름 같은 경우는 특히 이제 온도차로 인해서 습도가 많이 발생하고 물이 안 나올 수가 없습니다. 얘 같은 경우는 근데 물이 상당히 자주 여름에는 막히는 편이에요. 뒤로 돌아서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엔드형 오에스씨라고 부르는데요. 얘 같은 경우는 이렇게 물이 계속 차고 있습니다. 특히 여름에는 이제 고질병인데 이게 물이 자주 막혀요. 이 냉장고 자체들이 되게 자주 막힙니다. 이 연결 통로가 이렇게 이쪽 방향으로 가면서 이제 하수랑 같이 연결되는데요. 지금 현재는 이 부분이 막혔기 때문에 음, 업체를 불러야 되는 상황이에요. 근데 업, 이 업체를 부른다는 게 상당히 귀찮아요. 왜냐면 바로 올지 안 올지를 모르고 이게 기다리다 보면 얘가 물이 너무 많이 넘치게 되면 전원이 꺼집니다. 네, 전원이 차단되죠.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편의점 운영하시면서 팁을 드리자면, 사실 처음에는 여기다가 그냥 빨대나 일반적으로 꽂아도 꽂아서 불어주면 되긴 하는데, 그런 것보다는 되게 간단하게 어, 수리할 수 있는 방법을 좀 공유하려고 해요. 아, 이거는 뭐 되게 너무 쉬워서 뭐 너무 쉽고 사람을 부를 필요도 없습니다. 그냥 제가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편의점 운영하시면서 이제 좀 도움을 드리려고 하는 건데요. 이 밑에 부분을 좀 열어줄 거예요. 안녕하세요. 한 손으로 핸드폰을 들고 찍다 보니까 네, 조금 자세가 안 나와서 보다 보면 여기가 이 위에 부분, 이, 이 부분 배수 나가는 부분이 얘거든요. 이 부분. 근데 이 부분이 지금 현재 이 밑에가 막힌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간단하게 그냥 여기를 몇 번 눌러 주시기만 하면 이렇게 물이 튕겨 오릅니다. 튕겨 오르죠. 지금 많은 찌꺼기들이 지금 막 올라오고 있잖아요. 여기가 현재 이 부분이거든요.
네, 보시다시피 물이 이제 쭉 내려가기 시작합니다. 각종 벌레들도 같이 딸려 내려가네요. 네. 그러니까 이런 벌레들이 같이 모여서 이렇게 배수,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배수구를 막게 되는 현상이 생기고요. 물이 자주자주 안 흘러주다 보니까 예, 고인물이 되고 고인물이 약간의 그 찐득이는 물로 변하거든요. 그런 식으로 변하다 보니까 이게 자주 막히는 상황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부분을 너무 세게 짚지 말고 골고루 여기를 만져주시면 되거든요. 그리고 여기 이 호수가 흔들었을 때 물이 차 있으면 이거는 다른 곳도 막혔다는 뜻이기 때문에 얘를 한번 흔들어 보시고 그 다음에 이 부분들을 집중적으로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상태로 끝난 게 아니라 여기서 이제 이런 잔해물들이 조금씩 있어요. 여기는 이제 뜨거운 물을 부어서 네, 없애줄 겁니다.
여러분들도 어렵지 않게 쉽게 예, 할 수 있는 거고요. 어, 업체가 오래 걸린다면, 오래 걸리지 않는다면 업체를 이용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고요. 저처럼 예, 자가식으로 이렇게, 저는 자가로 하는 걸 좀 좋아하는 편이라서 제가 좀 하는 편이에요. 지금까지 욜로네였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은 짧게 그냥 간단하게 여러분들 여름에 오에스씨로 힘들어 하시지 마시라고 영상을 찍어봤습니다.